뭐해?
아이, 깜짝이야. 자기야, 무슨 일 있어?
안 내려고 뭐해? 사람들 다 왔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다들 빨리 왔대?
뭘 했길래 그렇게 깜짝 놀래?
아니, 그냥 뭐 좀 하고 있었어. 저기 여진이는 방에서 자나?
오늘 수연이네서 자고 온다고 내가 이틀 전부터 말했어요, 아저씨. 아, 가만 보면 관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나 진짜 헷갈려.
너 알고 있구나. 내가 너 알고 있나 한번 체크 한번 해본 거야. <laughs> 역시 우리 자기. <laughs> 예뻐.
진짜 말이나 못하면. 아, 그래서 뭐 하고 있었는데? 어? 뭐? 저 야동 봤어? 이번엔 뭐야? 해오라기? 직박구리?
아니야, 이제 야동 안 봐. 해오라기 직박구리 안 봐. 그 한 번 본 거 가지고 되게 뭐라 그러네. 나 그냥 숙제하고 있었어.
숙제? 뭔 숙제?
아니, 그 우리 여진이 방학 숙제 중에 창작 작품 만들기인가 뭔가 있잖아. 아니, 곧 있으면 개학인데 내가 이걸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빠로서 한번 그걸 좀 만들어 줄까 했지.
오, 웬일로 기특한 생각을 다 했대? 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뭔데?
마음의 준비. 개쩐다. 잘 봐. 아이씨.
응. 이거 눈사람 아니야? 이 눈사람 맞지? 여진이가 눈사람 제일 좋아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눈사람이야. 내가 갑자기 눈사람을 왜 만들어?
아니, 이거 눈사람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눈사람이야. 누가 봐도 돌격용 철갑전선 천자 대포알이잖아.
어?
돌격용 철갑전선 천자 대포알.
그게 뭔데?
때는 16세기 말 조선 중기, 우리 조선 수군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오로지 왜군을 격퇴하겠다는 그 의지 하나만으로 등장한 세계 최초의 철갑전선, 일명 거북선. 그 거북선에 배치되었던 천자총통, 황자총통, 지자총통 중에서도 가장 컸던 천자총통 속에 들어갔던 바로 그 대포알이 바로 이거잖아. 이거 몰라?
아, 뭐라고?
왜? 왜 안 내려와? 우리 왔어. 응? 이거 돌격용 철갑전선 천자대포 하라냐? 완성도 좋은데?
어?
야, 진짜 완성도 괜찮지 않냐? 지금 내가 이걸 만들면서 내가 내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다니까?
과거 조선 중기 충무공 이순신 장군님께서 세계 최초로 만드셨던 돌격용 철갑전선. 당시 조선 수군의 주력전선인 판옥선의 상체 부분에 개량하여 덮개를 덮어 2층 구조로 만들었으며 1층 갑판에서는 격군들이 노를 젓고 2층에는 사령부가 위치하는 장대를 설치하였지. 또한 갑판 둘레에는 방패를 둘러 각종 화포들을 설치하였는데 바로 그 화포 중 하나이자 조선을 대표하는 대포였던 천자총통의 대포알이 바로 이거잖아. 잠깐만, 이거 쉐입 봐라. 쭈그리 딱 떨어지지 않는 불규칙한 라인감이 원형을 상당히 잘 살렸는데.
야, 너, 야, 너가 볼 줄 안다. 야, 이거 내가 지금 방학 숙제로 제출한 게 맞나 싶어. 난 이거 박물관에 제출해야 될 것 같아.
형, 이거 너무 아까운데? 형, 이건 재능 수준이 아니야. 이걸로 돈 벌어야 돼.
뭐야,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야?
다들 왜 안 내려와? 아, 정우 오빠, 우리 왔어요.
아, 민정이 아니야. 야, 너 오랜만이다.
미안, 잠깐 얘기 좀 하느라.
자기야, 일로 와서 이것 좀 봐봐.
왜? 뭔데, 뭔데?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돌격용 철갑전선 천자대포알 맞죠?
안다고? 이걸?
때는 1592년 5월 29일 우리나라 최초의 돌격용 철갑전선 이른바 거북선의 첫 출전일이자 동시에 전 세계의 충무공 이순신의 이름을 떨치게 한 바로 그 전투 사천해전! 빠른 스피드로 접근하는 왜군 군영함 세키부대는 거북선의 출현으로 인해 13척이나 격침당하고 우리 수군은 대승리! 바로 그때 사용되었던 화포, 천자총통에 사용되었던 도란탄이잖아요. 이거 완성도 완전 좋은데요?
맞지? 역시 우리 와이프야.
야, 민정아, 너가 정말 제대로 한다.
아유, 당연하죠. 이거 누가 몰라요. 완전 기본적인 건데.
언제부터 이런 게 기본이 됐어?
형님 누님들 제가 치킨 튀겨왔습니다. 안 내려오시고 뭐 하세요?
아, 이거 설마! 너 설마!
진짜?
너 진짜!
진짜로?
아니, 그러지 마, 진짜. 넌 아니잖아.
돌격용 철갑전선 천자대포알? 과거 실전에서 가장 많이 쓰였던 대량 살상용 산탄무기로 대구경포였던 천자총통의 경우에 한 번에 많게는 400발까지 넣고 사용하게 됐었죠. 이거 완성도가 진짜 대박인데요, 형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포알인데 이거.
뭔 소리야, 제일 좋아하는 대포알이라는 게? 너 치킨집 사장이잖아. 네가 언제부터 대포알을 좋아했어?
지겨워, 지겨워. 이런 완벽한 모습 이제 너 지겨워.
당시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명장 김유신은 김춘추와 함께 삼국 통일을 이뤄내기 위해 바로 이 대포알을 이용했었죠. 이것도 했겠죠? 이거 했을 거예요. 이것도 워낙 유명한 거니까, 그죠? 네.
너 혼자 시대가 다른데? 그리고 지금 뒷부분 그냥 생략한 거지?
맞아, 그거야.
뭐가 맞아?
이만 내려가시죠. 다 시켰습니다, 치킨.
그래. 내려가야지. 야, 너 어떻게 덩치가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
제가 다 먹어요, 치킨에서.
오빠도 얼른 내려와요.
나 저기 딸내미랑 전화 하나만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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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주님. 그래, 저기 수연이랑 잘 놀고 있어? 아닌데. 아빠가 더 보고 싶은데. <laughs> 여진아, 저기 수연이랑 재밌게 놀다 와. 아빠가 우리 여진이 좋아하는 눈사람 만들어놨어. <laughs> 알겠어. 응? 사랑해. <laughs>